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동수입니다. MBC 여론조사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. 다음 달 10일 총선에서 서울 동작을 지역구에 출마하는 국민의힘 나경원 후보가 50%, 민주당 류삼영 후보가 37%의 지지율을 각각 기록했습니다. MBC가 코리아 리서치에 의뢰해 지난 10일과 11일 이틀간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 나경원 후보는 류삼영 후보를 13%포인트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반드시 투표하겠다고 답한 적극적 투표층에서는 나 후보의 지지율이 51%, 류 후보가 42%로 격차는 줄었지만 나 후보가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경기 성남 분당갑에서는 민주당 이광재 후보가 39%, 국민의힘 안철수 후보가 47%로 오차 범위 안에 있고 개혁신당의 류호정 후보는 3%에 불과했습니다. 적극적 투표층에서 안 후보의 지지율은 47%를 유지했지만 이 후보 지지율이 46%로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. 이른바 낙동강 벨트로 불리는 경남 양산을에서는 민주당 김두관 후보와 국민의힘 김태호 후보가 각각 43%의 같은 지지율을 기록했고 지지 후보가 없거나 모른다는 응답은 11%에 불과했습니다. 적극적 투표층의 경우에도 김두관 후보는 49%, 김태호 후보는 45%로 오차 범위 안에 접전 중에 있습니다. 비례대표 정당 지지도의 경우 동작을은 국민의힘 위성정당인 국민의 미래가 31%, 범야권 위성정당인 더불어민주연합과 조국신당이 각각 19% 등으로 나타났고 분당갑의 국민의 미래는 30%, 조국혁신당은 19%, 더불어민주당은 17% 순이었습니다. 지금 분당갑 같은 경우는 지금 위성정당인데요. 이재명 당이 지금 조국당이 지금 뒤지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이런 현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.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 플러스 마이너스 4.4%포인트. 여러분 질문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자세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